SBS 트로피 내가 바로 당신자다. 아, 약간 어색한데요, 예? 예. 큰 기럭지에서 쏟아져 나오는 카리스마.
좀 왜 그러세요?
야, 왜 이렇게 뻣뻣해? 야, 뻣뻣해, 뻣뻣해.
저는 근데 이 춤을 보는데요. 이 틈 누나의 짙은 냄새가 나게 됐어요.
잘하지 않는데 왜 했을까? 예. 본인 스스로 왜 자꾸 주모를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왜?
네.
계속.
계속 부끄러워서.
예.
네.
부끄러움 안 하시면 됐잖아요. 예.
네. 다 죽었어 이렇게 생각하고 추라고 했는데 왠지 제가 죽은 느낌이.
예.